이번 주말 태화강 국가정원으로 나들이 계획 한번 세워보시죠. 활짝 핀 봄꽃 육천여 송이를 즐길 수 있는 태화강 봄꽃 축제가 오늘 개막해 사흘간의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보도에 조희수 기자입니다.
작약들이 불긋불긋 화려한 자태를 뽐냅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이 형형색색의 거대한 꽃밭이 됐습니다. 연인끼리, 친구끼리, 아니면 가족끼리 화사한 봄날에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드느라 잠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졸업 작품을 이렇게 찍으려고 준비해서 왔는데 이렇게 꽃이 있어서 어, 정말 놀랍고 이렇게 추억 만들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정원의 봄, 꽃으로 열다라는 주제에 걸맞게 태화강 국가정원의 활짝 핀 꽃은 꽃양귀비와 작약 등 육천만 송이에 이릅니다. 곳곳에 설치된 포토존에는 봄을 가득 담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고 독특한 촬영 구도를 뽐내는 봄꽃 배경 삼백육십 도 무빙 카메라와 캐리커처 그리기 등 다채로운 즐길거리도 가득합니다.
봄꽃도 너무 예쁘고요. 날씨도 너무 좋고 볼거리도 너무 많아요. 우리 친구는 캐리커처도 하고요. 너무 즐길거리가 많아서 좋아요.
이번 울산 태화강 봄꽃 축제는 봄의 정원, 클래식의 밤 등 봄밤의 정취를 한껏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무대 행사와 함께 오는 주말까지 이어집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희수입니다.